삼점검 수여식 이후에 비공개 차담회 한 시간 정도 하셨다고 했는데 지금 국방부가 계엄 관련해서는 계엄에 관여한 군부대가 있는지 자체 조사 중이기도 하고 또 시민단체 등에서는 이번 진급 대상자 중에 혹시 내란에 개입한 인원이 있는지 검토해야 된다 뭐 이런 의견도 있는데 혹시 대통령께서 비공개 차담회에서 이와 관련 당부가 있었는지 궁금합니다.
첫 마디가 바로 그 부분이었습니다. 군은 정권이 아니라 국가에 충성해야 되고 개인이 아니라 직위로 복무해야 하고 사람에 충성하지 말고 국민을 바라봐야 한다라는 건 제가 직접 인용이 가능한 말씀입니다. 이 말 자체가 계엄과의 연루이기도 하고, 그러나 한편으로 대통령께서 늘 말씀하시기를 그럼에도 불구하고 군의 그 본령을 지킨 군인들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 민주주의가 지켜졌다라고 생각하는 부분이 있어서 상과 벌을 엄격히 나눠야 된다라고 늘 말씀을 하셨고요. 단순히 한 개인에 대한 문제가 아니라 군이라는 조직 안에 민주주의 교육 과정 내지는 체제를 만들어야 한다라고 안규백 장관에게 한 번 더 지시와 당부를 했다라고 보시면